안녕하세요. 씨엔씨티비의 탁쌤입니다. 올해 이천이십일 년 실기대회까지 마치면서 어느덧 수원 씨엔씨에서는 실기대회 수상 기록이 무려 십 년치 데이터가 쌓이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십 년 동안 무려 대상 십사 회, 금상 육십팔 회, 은상 백이십구 회, 동상 백육십이 회라는 엄청난 기록을 만들었네요. 십 년 동안 수상한 작품 데이터를 쭉 보면서 수상작들의 공통점을 찾게 되었습니다. 자, 궁금하시다면 채널 고정! 오늘은 디자인 파트 분석 결과를 알려드릴게요. 애니 파트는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십 년치 데이터로 분석한 실기대회에서 수상하는 그림들의 공통점 세 가지. 첫 번째, 실루엣입니다. 실루엣이란 윤곽의 안을 검게 칠한 그림 또는 전체적인 외형이라는 뜻입니다. 왜 기초 디자인을 하는데 실루엣이 중요할까요? 이해를 돕기 위해 옆에 두 장의 그림을 보여드릴게요. 옆에 두 장의 그림 중에 어떤 그림이 더 눈에 띄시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왼쪽 그림이 눈에 더 잘 보일 겁니다. 그렇다면 왜 왼쪽 그림이 눈에 잘 보이는지, 그리고 눈이 더 가는지에 대해서 반드시 이해를 하고 그림을 그려야 합니다. 그 비밀은 바로 실루엣에 있습니다. 옆에 그림을 이렇게 바꿔볼게요. 자, 어떤가요? 왼쪽은 검은색으로 다 칠해도 물체의 형상이 인식이 됩니다. 하지만 오른쪽 그림은 어떤가요? 검은색으로 바꾸면 저게 어떤 형상인지 잘 구분되지 않습니다. 바로 이게 실루엣의 비밀입니다. 그림을 평가하고 점수를 내는 것은 사람입니다. 사람의 뇌는 그림이나 형상을 바라볼 때 전체적인 실루엣을 먼저 보고 그게 뭔지 판단 후에 자세히 내부를 관찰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그림을 평가할 때는 옆에 사진처럼 같은 물체와 주제인 그림들이 최소한 오백 장에서 많게는 이천 장까지 깔리게 됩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는 평가자의 눈에 혼란이 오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는 가장 보기 편하고 뇌 인식이 잘 되도록 실루엣이 확실하게 보이는 그림이 뽑힐 수밖에 없습니다. 실루엣, 이해가 되셨나요? 그렇다면 실루엣은 어떻게 하면 잘하게 될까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백을 이용하는 방법. 옆에 예시처럼 피사체 주변에 흰색 여백이 있으면 그 실루엣이 잘 느껴지고 한눈에 보여지지만, 오른쪽처럼 피사체 주변이 비슷한 느낌들이 겹치게 되면 한눈에 보이지 않게 됩니다. 자, 기초 디자인에 적용하면 이렇게 주제부 주변에 다른 물체와 많이 겹치지 않게 제시물의 외곽 형태가 잘 보이도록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때요? 이렇게 배치하면 눈이 더 잘 가는 쪽이 확실하게 보이죠? 두 번째는 명도, 채도의 대비를 이용하는 방법. 옆에 예시처럼 밝은 피사체 주변을 어둡게 하면 더욱더 잘 보이게 됩니다. 반대로 오른쪽처럼 명도가 비슷한 물체끼리 겹치게 되면 보이지 않게 되지요. 마찬가지로 비슷한 채도들의 물체를 섞어버리면 안 보이지만 이렇게 보색 대비를 이루게 배치를 한다면 한눈에 굉장히 잘 보이게 됩니다. 기초 디자인에 적용하면 이렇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어느 쪽이 눈에 잘 들어오는지 보이죠? 자, 실루엣 설명을 다 듣고 다시 한 번 더 수상작을 보게 되면 금, 은, 동 수상작들에는 이 실루엣 작업이 잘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잘 보시면 높은 상을 수상한 그림일수록 실루엣이 더 명확하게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알겠죠? 첫 번째 공통점, 실루엣. 자, 실기대회에서 수상하는 그림들 공통점 세 가지. 두 번째, 디자인 의도입니다. 기초 디자인에서 의도란 어떻게 표현할까요? 크게 구도와 제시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기초 디자인의 구도는 다양하게 존재하지만 크게 평면 구성과 입체 구성으로 나뉘게 됩니다. 자, 여기서 많이 하는 질문. 실기대회에서 수상하는 작품들을 보면 유독 평면 구성이 많은데 평면이 더 좋은 거 아닌가요? 라는 질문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 대답은 no입니다. 어떤 제시물이 나왔는지, 어떤 주제가 나왔는지, 어떤 제한 조건이 있는지의 경우의 수에 따라 평면 구성이 유리할 때가 있고 입체 구성이 유리할 때가 다르기 때문에 두 구성 모두 잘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기초 디자인에서 구도로 도대체 어떤 의도를 보여주는 걸까요? 바로 디자인의 원리를 화면 전체에서 보여줘야 합니다. 반복, 변화, 대비, 대칭, 강조, 율동, 리듬 등등의 디자인 원리 중 한 가지 또는 두 가지를 선택하여 화면 전체를 구성하는 것이 바로 학생의 의도를 평가자에게 어필하는 것입니다. 예전 기초 디자인처럼 아무 의미 없이 쌓아서 밀도만 올리는 그림으로는 수상하기 힘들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 화면 구성을 만든 후에 주제부에서는 제시물의 역할, 기능, 색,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한 후에 구성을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수정 테이프가 나왔으면 그 기능을 적극적으로 사용하고, 장갑과 니퍼가 나왔으면 마치 손으로 사용하는 것처럼 실제 사용 모습을 보여주고, 이렇게 스펀지의 부드러움과 배드민턴채의 탄력을 보여주는 모습을 적극적으로 보여줘야 합니다. 제시물을 출제한 출제자의 의도를 잘 파악하여 그리는 것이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알겠죠? 화면 전체와 주제부에서의 의도. 실기대회에서 수상하는 그림들의 공통점 세 가지. 세 번째, 시선의 흐름입니다. 자, 시선의 흐름이란 그림을 보았을 때 아무도 설명하지 않아도 시선이 알아서 주제부에서 시작하여 자연스럽게 한 방향으로 흘러가도록 유도시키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흐름이 왜 중요할까요? 자, 대학에서 시험을 마치고 교수님께, 자, 교수님, 제 작품의 의도는 이렇고 보는 순서는 이렇습니다 라고 옆에서 설명하면 참 좋겠지만 우리는 그냥 그린 그림을 두고 와야 합니다. 자, 그렇게 두고 나온 그림들은 아까 봤던 것처럼 오백 장에서 이천 장들 사이에 껴서 평가장에 깔리게 됩니다. 딱 한눈에 봤을 때 시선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이동해야 눈이 가고 상위권으로 올라가지 십 초 안에 한눈에 보이지 않는 그림은 탈락하게 됩니다. 그림을 보면서 이해해 볼게요. 옆에 두 그림을 보시면 두 그림 모두 완성도 측면에서는 좋지만 왼쪽 그림은 누가 알려주지 않아도 내 시선이 왼쪽에서 오른쪽 뒤로 자연스럽게 이동할 것입니다. 하지만 오른쪽 그림은 왼쪽 그림보다 훨씬 더 많이 그렸음에도 불구하고 주제부를 본 다음 어느 방향으로 시선을 옮겨야 할지 혼란이 오게 됩니다. 시선의 흐름을 설정하는 방식은 다양하기 때문에 출제된 제시물, 선택한 화면 구성 디자인 원리, 주제부의 연출을 고려하여 설정해야 합니다. 그럼 시선의 흐름만 잘 배치하면 끝일까요? 아닙니다. 이렇게 흐름 설정을 하신 다음에 명도와 채도의 힘 조절이 필요합니다. 옆에 산처럼 거리가 멀어질수록 점점 연해지는 모습을 똑같이 우리 그림에도 표현을 해야 합니다. 그림을 통해 바로 이해해 볼게요. 자, 이렇게 같은 그림이더라도 왼쪽 그림은 주제에 눈이 더 잘 가면서 시선의 흐름 또한 자연스럽게 흘러갑니다. 자, 하지만 오른쪽 그림 같은 경우에는 배경들이 주제부의 시선 집중을 방해하면서 거리감도 왼쪽 그림에 비해 약해지게 됩니다. 이처럼 시선의 흐름이 자연스러운 그림일수록 잘 설계된 그림이기 때문에 좋은 점수를 받고 수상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실루엣, 디자인의 의도, 시선의 흐름을 잘 계획하여 완성도 있게 그리게 되면 여러분도 충분히 수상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이 세 가지는 십 년 동안 변하지 않고 모든 수상작에서 발견된 필수 요소들입니다. 사실 이 외에도 이렇게나 많은 요소들을 공부하고 챙겨야 됩니다. 또한 대학별로 선호하는 그림 스타일, 출제되는 유형, 공략법 등이 다양하기 때문에 입시는 정말 전문가의 도움 없이는 혼자 하기 힘듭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실기대회 수상 맛집 수원 씨엔씨에서 실력 있는 선생님들과 함께 다음 실기대회 그리고 최종 대학 합격까지 함께해요. 자, 다음 시간에는 만화 애니대학 실기대회 및 공모전 십 년치 수상 데이터로 알아보는 상받는 그림의 공통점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